구례군의회 의장 장길선입니다. 출신인 권향엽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셔야 되나 아시다시피 요즘 국정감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쁘신 일정 때문에 부득이 참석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그 말씀 전해주셨고요. 어르신들의 무한한 건강과 그리고 우리 박승인 회장님과 우리 여러 어르신들, 또 우리 이재영 체육회장님, 박옥자 우리 새마을부녀 회장님, 김채훈 국장님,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축하 자리에 구례군 노인의 손병환 회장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김선호 군수님과 존경하는 우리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이한창 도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시고요. 구례읍을 대표하는 사회기관 단체장님들께서 여러분 자리를 이렇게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우리 구례를 지켜주신 우리 존경하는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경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낮은 자세로 여러분 일상의 삶에서 보다 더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꼼꼼한 정책들이 입안되고 진행돼야 된다. 급식을 전인급식 매일 실시하는 그런 정책이랄지, 의료비 지원이랄지, 평생교육 프로그램 확대와 예산 증액 등이 무엇보다 필요한 그런 사업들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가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